지금부터 저희 도라지 백반팀의 야 너두 웹서비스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화면은 서비스 소개 화면입니다. 당신의 억양은 영국식과 미국식 중 어느 쪽에 더 가까울까요? 자, 그럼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분석해보기를 이용하려면 로그인이 필요합니다. 회원 가입을 먼저 진행한 후 로그인을 진행하여 완료하면 녹음한 파일을 업로드해야 합니다. 제시된 문장과 단어를 읽으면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녹음이 끝나면 파일을 업로드하고 분석 결과를 보게 됩니다. 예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Sick, thick, chick. She wears thick and chic shoes even though she is sick. I can see many trees thick with leaves around the park.
분석 결과는 먼저 표로 확인이 됩니다. 실시간 분석을 해야 하므로 플라스크 서버와 연동하였습니다. 표 마지막에 보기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상단에 분석 결과가 그래프로 확인이 됩니다. 상단에 전체 유사도 퍼센트와 영국과 미국의 억양에 대한 유사도 그래프, 단어별 유사도 그래프가 나타납니다. 이상으로 서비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